안녕하십니까. 이번 중간고사 발표를 맡게 된 이공일칠 공공공오 고혁균입니다. 이제 저희 간단한 이제 주식 관련 얘기를 할 건데요. 주식 관련에 대해서 좀 우선 간단하게 좀 도표 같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인덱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 인덱스는 교수님께서 이번에 보여주신 그 자료를 바탕으로 만든 겁니다. 첫 번째, 본인의 자산 운용 보고서를 만든다. 네, 만들었고요. 다음에 올바른 주식 투자 원칙을 세운다. 그 다음에 이 올바른 주식 투자 원칙을 의거하여 본인의 투자를 평가하고 개선점을 도출한다. 우선 첫 번째, 자산 운용 보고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산 운용 보고서는 우선 제가 투자한 종목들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뭐 아이엠비씨, 아프리카티비, 더블유게임즈, 이 더블유게임즈라는 회사는 우리나라 이제 카지노 게임 관련 일 등이고요. 카카오, 그다음에 저희 잘 아는 씨제이 이엔엠, 에스케이하이닉스, 한국전력, 한화, 한화 있습니다. 한화 같은 경우는 한화 그룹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화홀딩스를 투자했습니다. 우선 보면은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했던 거는 더블유게임즈, 한화, 한국전력 이 정도가 되겠고요. 수량만 놓고 보면은 엠비씨 같은 경우에 투자를 정말 많이 했는데 엠비씨 같은 경우는 주가가 정말 싼, 지금 말하자면 말 그대로 잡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로 딱히 수익률 보면 십이 점 삼이 퍼센트인데 수익이 도움이 되진 않았습니다. 여기서 제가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수익률 부분에서 더블유게임즈입니다. 왜냐하면 더블유게임즈 같은 경우는 이전에 팀 발표 때 제가 이 주식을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겠다고 공언을 했던 건데 막상 수익률을 보니까 십, 마이너스 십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그냥 돈을 완전 잃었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잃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투자 자산 매매 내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 총 만 천이백삼십오 주를 매매, 매도했고요. 매매했고요. 매매 금액은 대략 이억 이천육백만 원. 그리고 매도 금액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삼천팔백 주, 그리고 매도 금액은 일억 육백만 원 정도. 매매 회전율을 보면은 이백사십오 점 사이 퍼센트인데 상당히 생각해보면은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적은 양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세운 투자 원칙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투자 원칙 같은 경우는 제가 일 학기 때부터 투자 관련하면서 세웠던 원칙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학기 때 와서 제가 찾아본 원칙, 뭐 누가 배운 원칙 이런 걸 종합적으로 섞어봤습니다. 그 중에 네 개를 뽑았는데 첫 번째가 장기 투자. 장기 투자든 단기 투자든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제가 왜 장기 투자를 뽑았는지에 대해서는 좀 이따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애널 분석을 유심히 참고하자. 네, 분석을 열심히 보는 것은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잘 본다면은 나중에 수익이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시기를 잘 살펴본다.
여기서 말하는 시기란 뉴스도 포함될 수 있고, 그리고 예를 들면 계절적인 영향, 뭐 태풍, 자연재해 이런 것도 시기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런 장기간의 시간도 있지만 일 분 일 초 같은 시간도 상당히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다음 마지막에 분산 투자. 분산 투자 같은 경우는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 그대로 그냥 올인, 몰빵을 하는 사람도 있고 안정성을 기하기 분산 투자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분산 투자를 뽑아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제 원칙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는데 장기 투자입니다. 이 장기 투자는 말 그대로 장기적으로 이 회사가 얼마나 성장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한 건데요. 이 단기 투자도 중요하지만 장기 투자를 통해서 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던 약한 나약한 나만 알던 회사가 어느새 뭐 삼성전자 이런 성장은 아니겠지만 두 배, 세 배 가까이 성장하면은 장기 투자를 할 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이 장기 투자를 한다면은 이 안정성이 수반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안정성이 수반이 되는 장기 투자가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어, 교수님께서 자주 얘기하는 워런 버핏입니다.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답니다. 십 년 이상 보유하지 않으려면 단 십 분도 보유하지 마라. 장기 투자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런 투자의 귀재는 이런 생각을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주식에 대한 분석입니다. 주식 회계를 잘 보여주는 장치가 바로 회계 장부, 아니면 그 주식에 뭐 잘 보여주는 것은 애널 분석, 이렇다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에 대해서 가장 잘 보여주는 분석지를 저희는 잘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내용을 제가 정리해봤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주식을 해보지도 얼마 안 됐고 주식에 대해 알면 또 얼마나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간단한 원칙을 세웠습니다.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 뭐 주당 매출액, 그다음에 book value per share, 이게 수치가 크면 그냥 좋다. 이렇게 간단하게 세웠고요. 그 다음에 price earning ratio 아니면은 price sale ratio, 주, 그다음에 주가 순 자산 비율, 이게 수치가 작을수록 좋다. 이렇게 간단한 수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 간단한 수치를 가-, 생각보다 민감하게 반응을 해봤습니다. 워런 버핏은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고 생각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제 생각에는 인간이 무지가, 주식에 대한 무지가 그런 갑작스러운 투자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설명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뽑은 세 번째 원칙은 시기성입니다. 이제 계절주나 주나 뉴스 등으로 급등하는 이 주식에 대해 유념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한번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나중에 좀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제가 투자한 주식에는 한국전력이라는 주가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수익을, 물론 이 기업이 공기업이고 공기업이니까 뭐 이익만을 추구하는 기업은 아닙니다. 근데 한국전력이 언제 수익이 가장 많이 났겠습니까? 바로 여름이나 겨울, 특히 여름, 한여름 너무 더울 때 에어컨 사람들 맨날 틀 때, 그때 이익이 급등하겠죠? 그렇다면 이 계절주는 그때 많이 상승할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 결과 저는 일 학기 투자한 결과 성공을 했고 이번에도 그 한국전력 관련 투자를 했습니다. 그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은 자연재해가 발생을 할 거를 미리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재해를 예방하는 이런 주가가 있다고 쳐봅시다. 그런 주가에 투자를 한다면 그 기업이 성장을 해서 장기적인 않, 않더라도 단기적인 성장을 거두겠죠. 그렇다면 이 시기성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시기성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세운 원칙은 바로 속도입니다. 내가 이 시기, 지금 뉴스가 바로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그건 늦은 겁니다. 이 정보 시기가 얼마나 맞게 딱딱 떨어져서 내가 투자를 하냐가 그것에 도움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맞죠? 속도가 중요하고 정보는 시간 싸움이다. 다음 마지막 제가 뽑은 건 분산 투자입니다. 안정성을 위해서 뭐 한 번에 내가 자신이 있다면은 그냥 삼성전자 올인하면 되겠죠. 하지만 모든 기업이 삼성전자 같지 않고 어떤 기업은 오르지만 어떤 기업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최소한의 보험료, 최소한의 그 잃을 수 있는 양을 줄이기 위해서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분산 투자로 인해서 안정성을 극대화한다면은 다음에 내가 투자할 때 그 투자에 대한 부담도 많이 줄어들고 그렇게 때 계속 수익률 올리면 교수님께서 첫 시간에 얘기했던 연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률 달성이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바로 이 분산 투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분산 투자로 제가 처음에 설명했던 그런 주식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엠비씨. 저희가 잘 아는 그 문화방송 엠비씨입니다. 왜 제가 이런 뜬금없이 갑자기 방송 기업에 투자를 했을까요? 뭐 첫 번째 세웠던 원칙은 바로 시기성이었습니다. 잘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서 엠비씨와 케이비에스가 함께 파업을 했고요. 파업을 하면서 저는 본 게 있습니다. 파업을 하면서 엠비씨의 주가가 갑자기 떨어졌어요. 갑자기 떨어지면서 엠비씨가 받아야 할 평가를 못 받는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엠비씨는 문화방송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절대 망할 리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언젠가 다시 찾아낼 것이다. 자신의 역할과 그 평가를 찾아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엠비씨에 투자를 했고 현재까지 아직도 파업 중이지만 저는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했던 장기성 계속 들고 있고 이 기업이 파업이 끝나서 다시 원상 복구할 때까지 저는 계속 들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운 시기성, 안정성, 장기성이 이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데요. 다, 가장 많이 투자하는 이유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둘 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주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가 최근에 그 코스피 지수가 이천오백을 돌파했습니다. 이천오백을 돌파하는데 물론 다른 기업들 그리고 뭐 좀 좋은 순환 이런 과정도 있었겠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이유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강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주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이천오백을 넘겼고, 그 이끌어가는 이유는 아마도 현재까지 강세인 반도체 이 시장 이강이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강한 두 기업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대기업은 안정성이 정말 강합니다. 절대 떨어질 리가 거의 없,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한 되게 다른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훌륭한 기타 지표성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 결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제가 예상한 대로 떨어지지 않았고 저는 이 역시 장기적으로 아직까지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 발표할 때 아마 삼성전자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할 텐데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이유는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왜 삼성전자를 투자하지 않았냐? 삼성전자의 시작 주가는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너무나도 비싸죠. 한 주만 사도 수익률이 아무리 오른다 해도 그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해서 싼, 상당히 싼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투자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아프리카 티비입니다. 제가 왜 아프리카 티비를 투자했나? 최근 정치적인 가장 문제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국정감사라고 생각합니다. 국정감사 때 아프리카 티비가 되게 많은 지적을 받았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뭐 사실 아프리카 티비 이미지가 안 좋죠. 뭐 방송 관련 도덕적인 문제도 다 많고 수익률 문제, 수익 배분 문제 이런 게 많아서 이번 국정감사 때 정말 많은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러더니 저는 되게 놀라운 결과 봤는데 차트가 급감을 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 제 생각에는 개미들이 빠졌다 생각을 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갑자기 이게 안 좋으니까 평가가 안 되겠다 하고 빠지고, 물론 이에는 최근 다른 기업들, 뭐 트위치라든가 유튜브 라이브 채널 뭐 이런 것의 성장이 영향을 크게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아프리카 티비라는 갖고 있는 그 name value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표에 비해 매우, 매우 낮은 주가를 갖고 있었다. 그리고 국정감사로 인한 단기적인 감소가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가정하에 아프리카 티비 투자했고, 아프리카 티비는 현재 그 떨어진 값만큼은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가 넘는 현재까지의 상승률을 저에게 보여줬습니다. 앞으로도 이것 아프리카 티비도 그 원상 복구할 때까지 저는 계속 갖고 있을 생각이고, 그것이 끝나면은 그때 매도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도 얘가 얘기했던 한국전력공사 일 학기 때도 제가 투자했었는데, 한국전력공사 같은 경우는 공기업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기업은 공익을 사실 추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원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절대 망할 일이 없고요. 시기적으로 갖고 있다가 시기적으로 오르는 시기가 있으면 그때 가서 팔 수 있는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전력공사 같은 기업 계절주를 계속 찾아보고 있습니다. 계절주를 찾아가지고 이거 시기성을 잘 파악을 하면은 이번 겨울에 넘어, 겨울이 넘어서면은 팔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다음 기업은 카카오입니다. 네, 저희가 잘 아는 그 네이버의 라이벌 관계에 있는 그 카카오입니다. 처음에 저는 네이버에 투자를 할지 카카오에 투자할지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라인 같은 시장이, 라인 같은 게 동남아나 일본에서 최고의 시장을 달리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저는 어느 정도 카카오에도 밀리긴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투자한 카카오가 다음, 다음을 잇고 있는 그 검색 엔진이 아니라, 만약 검색 엔진을 갖고 있었다면 네이버에 투자를 했겠고, 검색 엔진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카카오, 그 카카오의 혁신성에 대해서 저는 투자를 했거든요. 즉 제가 하는 말이 뭔 말이냐면, 카카오 같은 경우는 단순한 검색 엔진이 아니라 좀 약간 새로운 탈출구나 구글 같은 여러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 아이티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겠지만 최근 아이티가 상당히 강세입니다. 강세인 아이티 기업을 갖고 있는다는 것은 상당한 메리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에서 네이버와 카카오 이 이강 때문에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가 떨어진 경우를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본 적이 없고요. 역시 카카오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 대표, 이제는, 이제는 대표하는 대기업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투자한 기업들 중에서 설명을 빼고 하는 건 한화입니다. 한화그룹, 한화그룹이 뭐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뭐 야구만 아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한화그룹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한화그룹 얘기를 하냐? 바로 한화그룹이 뉴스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뉴스. 다음 장을 보실게요. 한화, 미국 방산 전시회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 실물 전시회. 한화그룹은 대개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한화 솔라스도 있고, 한화 에스엔씨, 뭐 한화 뭐 여러 가지 갤러리아 있지만, 제가 생각했던 거는 바로 한화 시스템입니다. 한화 시스템이 뭐냐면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방산기업으로서 이제 국군의 모든 장비를 거의 두산과 함께 나눠가지고 한화 시스템이 상당히 큽니다. 이 삼성전자가 갖고, 삼성그룹이 갖고 있던 그 시스템 기업을 네, 시스템 기업을 갖고 있었는데 그거를 다 매도하면서 상당히 커다란 기업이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투자를 했는데 케이 나인 자주포가 미국에서 이렇게 전시를 한다는 건 뭔 의미를 하겠습니까? 원래 우리나라 케이 나인 자주포가 되게 유명했는데 케이 나인 자주포가 드디어 좀 인정을 받고 한화그룹이 그만큼 이제 나아간다 이런 의미를 갖고, 이 날짜는 시월 구일입니다. 시월 구일에 이 뉴스가 나자마자 저는 바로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를 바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그룹이 십육, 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다시 앞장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 이 뉴스에 대한 얘기를 방금 해드렸고요. 두 번째는 세계적인 기술력입니다. 한화그룹이, 제가 왜 한화 시스템 투자하는지 한화홀딩스, 한화그룹에 투자를 했냐면은 한화그룹 같은 경우는 그 외에 한화솔라 같은 태양열 발전에서 전 세계 일 위고요. 그 외의 분야에서도 안정적인 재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그룹은 우리나라 십 대 기업 안에 드는 기업이기도 했기 때문에 저는 안정성을 보고 투자를 했고요. 그 결과 십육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봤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이제는 아, 이전에 하나 설명을 해드릴 게 앞에 했던 그 게임 회사 있습니다. 그 게임 회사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은 분석을 했는데도 십 퍼센트가 넘는 걸 떨어졌습니다. 왜 떨어졌냐? 제 생각에는 이것이 제가 애널 분석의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한 수치만 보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성장성만 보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하락 그런 상태였다고 생각합니다. 떨어지든지 오르든지. 그리고 제가 선택한 기업은 떨어졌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넘지만 저는 아직도 팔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개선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지표를 보는데 상당히 이렇게 익숙치 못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겠죠. 그러니까 아리스, 소크라테스가 한 말 있지 않습니까? 아는 만큼 이제 보인다. 무지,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가 이 익숙치 못한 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냥 알아들으려고 했기 때문에 좀 실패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패한 기업들에 대해서는. 그리고 투자 방법이 너무 일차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단 한 번도 제가 투자하는 방법이 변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 학기 때에도 분명 그때 계절도 투자 이런 식으로 지금 시-, 상황이 사드기 때문에 사드 상황으로 인해서 투자를 한다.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지금도 그 방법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점이었고 이것을 개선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두 번째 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장기적인 손해가 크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시 더블유게임즈 얘기를 했습니다. 더블유게임즈를 지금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에 달성했고 이 상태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이 기업의 원래 상태가 이 정도 상태밖에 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즉 저는 이 기업의 재무제표라든가 이 기업의 수익률, 현재의 뭐 안전구조 이런 걸 다 파악하지 못하면서도 성급한 투자를 했고 그 결과 장기적인 이 기업을 투자를 했는데 더 이상 오르지 않습니다. 말, 그러니까 빼지기도 못하고 넣지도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 말 그대로 이 기업은 더 이상 오를 가능성이 제가 보니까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투자한 것이 있기 때문에 저는 빼지 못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손해를 봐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된 거죠. 그 다음을 보면은 이 언제, 그래서 앞에 이 내용에 이어지는 것이 언제 빼고 언제 살지에 대한 이런 감각이 부족하다 생각합니다. 네, 사실은 이 감각이라는 건 상당히 미신적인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감각으로 먹고 살지만 그 감각이 부족해서 못 먹고 살 수도 있지만 재무제표만은 분석을 해도 먹고 살 수는 있는데 감각이 중요할까요? 네, 저는 감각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각을 통해서 내가 이 기업에 대한 느낌을 살려가면서 이런 분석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것이 저희가 모의 투자를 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얘기했지만 애널, 지식에 대한 부족. 이 지식에 대한 부족이 단순히 뭐 피이알 뭐 이런 거 아는 게 의미가 아닙니다. 이 기업을 딱 보고 아, 이 기업은 성장할 기업이구나. 차트를 보고 뉴스를 보고 아, 성장하겠구나, 떨어지겠구나 이런 파악을 좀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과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저는 여러 가지 기업에 투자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단 이 더블유게임즈라는 회사 때문에 전체적인 수익률이 낮아졌기 때문에 기업의 수익 때문에 수익 방면에서 실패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많은 공부를 통해서 주식 투자에 대한 개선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표의 고혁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